평일과 주말 모두 이용 가능하고 한 달 내내 날짜 제한 없이 편하게 이용 가능한 장박 캠핑장. 올겨울 같이 캠핑하실 분, 호캠단을 위한 추가 혜택까지.
호이 쭈리.
파쇄석으로 된 사이트가 총 아홉 개 있는 조용한 캠핑장입니다. 세 사이트씩 삼 단으로 되어 있고 사이트 크기는 칠 곱하기 칠 미터. 현재 두 팀밖에 예약이 되지 않아서 자리는 여유롭습니다. 중간중간 작은 소나무가 있어 차박, 카라반은 불가능하고 짐을 내린 후 차량은 통로 쪽에 주차하면 됩니다. 뒤에 있는 공장은 사장님께서 내년에 카페로 리모델링 예정이라 운영되지 않는 공장이니 소음은 걱정하지 마세요. 청주 오창저수지 인근에 위치한 벨루아 캠핑장, 노키즈존이고 사이트 정원 세 명으로 조용한 캠핑장입니다. 대전, 청주, 세종, 천안에서 가깝고 용인에서도 한 시간 십오 분 거리. 편의시설은 모두 실내에 모여 있어요. 아홉 사이트밖에 안 되니 붐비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개수대 온수도 잘 나오고 화장실과 샤워실도 바로 옆에 있어요. 분리수거장은 외부에 있습니다. 간단한 먹거리와 장작을 구입할 수 있는 매점과 미니 카페도 있어요. 글램핑장과 펜션도 옆에 있으니 놀러오세요. 저희도 원래 장박 생각이 없었다가 여기서 조용히 캠핑하기 좋을 것 같아 장박을 결정했어요. 또 구독자분들 장박 들어오시면 서비스로 장작도 주신대요. 오창저수지가 보이는 일몰 맛집, 잔디 사이트도 끌렸지만 아무래도 장박은 파쇄석이 좋을 것 같아요. 자주 올 예정이라 왔다 갔다 편한 첫 번째 사이트를 골랐습니다.
호이 쭈리.
캠핑장이 마음에 들어 갑작스럽게 장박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장박이만큼 텐트 위치를 잘 정해야죠. 줄자로 길이를 재서 대략적인 텐트 위치를 잡아봅니다. 사장님께 쇠막대를 하나 빌려왔어요. 파쇄석을 골고루 퍼뜨려 바닥을 평평하게 다져봅니다. 거의 일 년 만에 피칭해보는 거실형 텐트. 펼쳐보니 생각보다 작네요. 폴대 텐트가 정말 오랜만인데 순조롭게 쳤습니다.
텐트만 쳐놓고 근처 마트로 장보러 갑니다. 십오 분 거리에 상권이 활성화되어 있어 웬만한 게 다 있습니다. 이것저것 사다 보니 많이 늦어져서요. 장박지에서 첫 끼니는 간단하게 목살구이. 뚜껑을 덮어서 익히면 목살을 촉촉하고 부드럽게 먹을 수 있어요. 마무리는 역시 볶음밥이죠.
어, 데워서 넣어야지.
아, 볶음밥은 그냥 해도 돼.
그냥 먹는다고?
어. 아, 진짜 모르네.
아, 데워야 이렇게 밥이지. 이거는
이것도 다 밥이야. 지금은 조금 딱딱해 보이는데 날이 추워서 그래. 지금 동계캠핑이라. 여러분은 즉석밥 어떻게 볶나요? 데워서 볶는다? 그냥 볶는다. 근데 진짜 맛있게 잘 볶았죠? 아침은 모닝커피에 브런치 샌드위치.
짠. 음.
맛있네.
뭔가 여유롭다.
음.
이 체크아웃이 없으니까 확실히 여유로워.
장박 안 한다더니 결국 또 장박이네.
아, 장박. 올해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뭔가 날이 추워지니까 또 생각이 바뀌어. 텐트 치는데 너무 힘드니까. 하...
하긴 촬영하고 하려면은 쉬어 있는 게 좋지. 아지트처럼.
어, 그치. 약간 여기가 또 평일에도 방문해도 되니까 평일에 조용히 와서 그냥 혼자 촬영하고 그렇게 쓰면 좋을 것 같아. 그런데 이렇게 장박하니까 옛날 생각나.
응,
근데 거기서 사 일 만에 끝났지만 이 텐트였잖아. 이 텐트 처음 샀을 때.
응,
이 텐트로 첫 캠핑이 장박이었지.
응.
어. 그리고 그때 이틀 동안 짐 엄청 갖다 놓고 이틀 동안 또 짐 다시 다 빼고 음.
엄청 고생해서 세팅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.
음, 그땐 어, 코로나 때문에 캠핑장 운영 쉰다 그랬는데 억울한 거는 바로 풀렸어. 우리 철수하고 일주일 뒤에.
난 작년 장박 생각 많이 나.
작년에 괴산에서 거기도 좋았지.
응, 응,
거기는 이제 우리를 알아보는 분들이 너무 많아. <laughs> 막 촬영하고 있으면 꼬마애들 와가지고 유튜브 찍는 거예요.
응, 맞아.
저, 제 목소리 유튜브에 나와요? <laughs>
여긴 조용하네.
어, 여긴 조용해서 좋아.
응.
지금 사이트가 이쪽에 파쇄석 아홉 개고 나중에 저쪽 잔디도 받는다고 하시는데 우리 포함 세 팀밖에 없어서 또 이번 주말은 또 우리밖에 없었어.
근데 여유가 있네, 확실히.
음. 다른 캠핑장과 다르게 확실히 조금 조용하고 여유로운 분위기가 있어. 아직 사람이 없어서 그런가?
그럴 수도. 일단 텐트 안 개는 게 너무 좋아. 몸만 가버려야지.
근데 아직 정리할 게 많아.
응.
부족한 것도 많아. 좀 더 갖고 와야 될 것 같아.
응, 짐 조금만 갖다 놓는다며.
아, 근데 막상 와보니까 아쉬워. 뭔가, 뭔가 이 어수선하고 뭔가 이렇게 남는 공간을 뭘로 채워야 될 것 같은?
아니, 나 간단하게 딱 놔야지. 근데 깔끔하게 쓰자, 올해는.
한 사이트당 인원이 세 명이잖아. 그리고 아이 있는 팀도 안 되잖아. 노키즈 존이라. 그냥 조용히 즐길, 이렇게 부부나 친구가 와서 조용히 즐길, 혹은 솔캠
응.
좋은 것 같아요. 구독자분들 중에서 아이 있는 가족들은 안 되고 솔캠이나 두 명, 세 명이서 조용히 캠핑 장박 하실 생각 있으신 분들은 같이 여기서 올겨울 같이 지내봐요. <laughs> 또 그리고 계약하실 때 저희 구독자라고 하면 한 달에 장작 두 망씩 서비스 주시기로 했으니까 호캠 다닌 걸 밝히세요. <laughs>
청주 오창 벨루아 캠핑장 예약 문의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